저게 내 도플갱어인가? 더럽게도 못생겼군. 하지만 세상을 지배할 여왕은 나 하나로 충분하다. 죽어라! 뭐야 저 P는. 구독 하셨나요? 허허. 어? 잠깐 이거 죽겠다. 오케이. 요새 포나 스킨 디자인팀 직원들 싹 다 갈아엎었나? 요즘 들어서 스킨 보기 좋아지지 않았어요? 아 진짜 옛날에 비해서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. 뭔가 제가 원래 배틀 패스 이런 거 잘 안 사거든요. 대부분 배패 스킨들 다 안 좋아가지고 어지간하면 잘 안 사는 편인데 어, 이번 거는 진짜 감탄사가 계속 나올 정도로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. 나 진짜 이렇게 카리스마 넘치는 스킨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아니 이렇게 잘 만들 거면서 왜 지금까지 그따구로 만들었는지 몰라. 야, 또 투표네 이거? 다음에 이제 뭐 나올지. 전투용 샷건 대 부기폭탄. 음... 둘 다 쓰기 싫은데? 근데 난 부기폭탄. 아니 부기폭탄이 좀 재밌어요. 근데 상대 강제로 춤추게 만드는 그 폭탄이잖아요. 그 부기폭탄이. 그거 잘못 던지면 나도 맞아가지고 같이 춤추게 되는 막 그런 <laughs> 이상한 템이긴 한데, 그래서 전투용 샷건보다는 차라리 그게 낫지 않을까. 부기폭탄이. 어차피 샷건은 펌프 하나로 충분한데 굳이 더 필요할까요? 쟤 뭐야? 엔피씨도 건드렸어 쟨. 오우. 아 뭐야 또 있어. 와우 놀래라. 뭐야 너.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얼른. 어우 나 원래 에임 왜 이래. 아이고 고인물이네.
아저씨 내려와요. 와우. 벌써 십 킬째야. 아, 일 대일이네? 온다. 나오세요. 오케이, let's go!